코딩 좋은 거 알겠어. 근데 나 문과야. 나 수포자야. 그런데 내가 어떻게 코딩으로 돈을 벌 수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 딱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구글 입사할 거 아니죠. 네이버 개발자 될 거 아니죠. 우리는 돈이 되는 코딩, 그것만 하면 됩니다. 두꺼운 자바 기본서 붙잡고 밤새우는 그런 일은 안 해도 되는 것이죠. 굉장히 미련한 일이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딱 사 단계로 이어지는 현실적인 수익화 로드맵을 아주 적나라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코딩으로 돈 복사하는 현실적인 사 단계 로드맵. 이건 제 주변에서 실제로 월 수백만 원씩 시스템 수익을 올리고 계신 분들의 공통적인 공식 중에 하나긴 해요. 사실 말씀드리고 나면 별게 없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제 주변에 코딩으로 돈을 버는 분들을 보니까 이런 네 단계의 공통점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이것을 실천하고 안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거든요. 단순한 이야기지만 듣고 실천하신다면 이것은 반드시 돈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일 단계, 이론을 버리고 불편함을 사냥하라. 제발 코딩 공부한다고 두꺼운 코딩책 그리고 코드만 공부하는 인간 같은 것, 그런 것들로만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런 강의나 책 완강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거예요. 코딩을 공부하셨던 많은 분들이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코딩은 공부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입니다. 당장 여러분 일상에서 아, 이거 진짜 귀찮네 싶은 걸 찾으세요. 매일 아침 특정 뉴스 사이트 다섯 개 정도 들어가서 요약하기, 거래처에서 온 수십 개의 엑셀 파일로 하나로 합치기, 인스타그램에서 내 서비스 좋아할 만한 사람 백 명 찾기, 이런 구체적인 목표들을 하나씩 정해봅니다. 그리고 바이브 코딩을 해보는 거예요. 커서나 Claude나 ChatGPT나 제미나이 등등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파이썬으로 인스타에서 캠핑 좋아하는 사람 리스트 뽑는 코드를 짜줘 라고 하면 코드가 나옵니다. 그걸 실행해보는 거, 그게 진짜 코딩의 시작이거든요. 내 시간을 일 분이라도 아껴주는 코드를 만드는 경험, 여기서부터 여러분의 몸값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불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경험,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단계, 작동하는 결과물로 증명하라. 이제 내가 만든 작은 툴들을 모으세요. 대단한 웹사이트일 필요가 없죠. 나는 엑셀 노가다 세 시간을 일 초 만에 끝내는 프로그램을 만들 줄 안다는 사실을 블로그나 커뮤니티, 스레드, 에스엔에스 등등에 기록해보세요. 여기서 다른 부업과 기술폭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다른 부업들, 쇼츠 편집이라고 해보면 저 영상 편집 잘해요 라고 한다면 플랫폼 종속적이고요. 코딩을 하는 사람은요, 저는 마케팅 효율을 다섯 배로 높여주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비즈니스 전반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클라이언트는 여러분의 학벌이나 자격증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 시간을 얼마나 아껴줄 수 있는 데에만 관심이 있죠.
작동하는 코드 하나가 수백 장의 자기소개서보다 더 강력합니다. 삼 단계, 첫 클라이언트를 딸깍의 세계로 초대하라. 포트폴리오가 세 개 정도 쌓였다면 이제 돈을 벌 차례입니다. 처음부터 크몽이나 위시켓 같은 곳들에 올릴 수 있겠지만 주변의 작은 사업자, 지인 혹은 커뮤니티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제안하는 겁니다. 사장님, 매일 두 시간씩 하시는 그 업무 제가 프로그램으로 한 시간 만에 끝나게 해드릴게요. 일주일만 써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 정식으로 계약하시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프로그램을 만들 때 그때 당시에 동네의 공인중개사 분들이 저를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공인중개사에서 필요한 도구나 홈페이지 같은 거 만들어드리고 그랬거든요. 고등학생이었던 저에게조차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을 통해 그런 제안들이 들어오고, 반대로 제가 제안을 할 수도 있었죠. 또 주변에 건너 건너 지인들을 통해서 또 무언가 필요한 부분이나 시스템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제 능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들이 굉장히 자주 있었습니다. 결국 주변에 단순 반복 업무와 같은 또는 기존 프로그램의 불편함을 느끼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제안을 하는 거죠. 사장님이 버튼 하나로 업무가 끝나는 딸깍의 희열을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갑이 됩니다. 쇼츠 편집처럼 하나에 얼마예요 라고 흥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장님의 인생의 육십 시간, 육백 시간을 아껴드릴 테니 가치를 지불하세요 라고 제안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건당 오십만 원, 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사 단계, 제품화하고 시스템을 복제해라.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 명의 사장님을 위해 만든 툴은 비슷한 업종의 다른 사장님 천 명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용 등기부 자동 발급기, 전국의 중개인이 고객이 되고요. 쇼핑몰 사장님용 송장 자동 입력기, 수만 명의 셀러가 고객입니다. 이제는 외주를 받는 게 아니라 이 툴을 월 구독형 서비스, 즉 SaaS로 만드는 겁니다. 한 달에 삼만 원, 사장님들에겐 껌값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백 명의 구독자가 생긴다면 매달 삼백만 원이 일을 안 해도 들어오는 시스템 소득이 완성됩니다. 쇼츠는 내가 영상을 안 올리면 수익이 멈춰버리지만 코딩 시스템은 여러분이 휴가를 가도 서버에서 묵묵히 돈을 벌어다 줍니다. 코딩 수익화의 핵심은 희소성입니다. 누구나 하는 부업은 노동이고요. 남들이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건 기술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플랫폼이라는 좁은 감옥에 가두지 마세요. 코딩이라는 무기를 들고 더 넓은 비즈니스의 영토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고민만 하면 영원이지만 질문하면 수익의 시작입니다. 움직이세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 상위 일 퍼센트의 실행력을 가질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은 아, 코딩 좋은 거 진짜 알겠는데 너무 어렵지 않을까 하고 여기서 뒤로 가기 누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다시 알고리즘의 간택을 기다리시겠죠. 하지만 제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은 달라지셔야 합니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다른 부업 다 제쳐놓고 코딩이라는 기술이 여러분 인생의 유일한 치트키가 되는지 그 결론을 아주 날카롭게 꽂아 드리겠습니다. 왜 지금 당장 코딩이라는 무기를 들어야 하는가? 단순히 돈 벌기 좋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기술 생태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똑똑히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에 장군이 될 것인가, 병사가 될 것인가? 요즘 에이아이가 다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코딩 배울 필요 없는 거 아냐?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바로 하수들의 생각입니다. 에이아이가 발달할수록 가장 강력한 힘을 갖는 건 에이아이를 부리는 설계자입니다. 일반 부업러는요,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영상, 에이아이가 써준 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할 뿐이죠. 이건 대체 가능한 병사일 뿐이고요. 코딩하는 사람은요, 에이아이를 수천 번, 수만 번 동시에 돌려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자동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시스템을 만듭니다. 이건 에이아이 군대를 지휘하는 장군이죠. 코딩을 안다는 건 에이아이라는 초강력 엔진에 운전대를 다는 것과 같습니다. 운전대 없는 엔진은 그저 폭발할 뿐이지만 운전대를 잡은 여러분은 남들이 걸어갈 때 광속으로 목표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두 번째, 어렵다는 말 뒤에 숨겨진 거대한 기회. 지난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죠. 진입장벽이 낮으면 지옥이 펼쳐진다고요. 반대로 진입장벽이 있다는 건 그만큼 내 몫이 보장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코딩을 어렵게 생각해서 포기할 때 여러분이 그 벽을 반뼘만 넘어가 보세요. 그 뒤에는 경쟁자가 거의 없는 광활한 블루오션이 펼쳐집니다. 다른 부업들의 단가가 계속해서 떨어질 때 자동화 스크립트 단가가 다른 부업들에 비해서 단가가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희소성 때문입니다. 기술의 난이도가 곧 여러분의 몸값이고요. 그게 바로 여러분을 지켜주는 철밥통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기술의 폭의 차이가 만드는 압도적 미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코딩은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 어떤 비즈니스에서도 붙일 수 있는 무적의 옵션입니다. 나중에 내가 사업을 할 때 마케팅 자동화 시스템을 직접 구축하게 되고요. 직장 생활을 할 때 남들 일주일 걸릴 보고서를 십 분 만에 끝내고 에이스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투자를 할 때 내가 원하는 조건의 매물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봇을 돌릴 수 있죠. 이게 바로 편협한 부업 능력과 확장성 있는 기술의 차이입니다. 쇼츠 편집 능력은 유튜브가 망하면 끝이지만 코딩 능력은 세상이 망하지 않는 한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자산으로 남습니다. 결론은요, 기술이 곧 자유이고 코딩이 곧 권력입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하세요. 매일 플랫폼의 눈치를 보며 제발 조회수 좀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비는 디지털 소작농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직접 시스템을 설계하고 시간을 복제하고 남들이 해결 못하는 문제를 딸깍 한 번으로 해결해주는 디지털 지주가 되시겠습니까? 코딩은 여러분에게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내 의지대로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어려워 보인다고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당장 파이썬을 설치하고요. ChatGPT와 같은 에이아이에게 정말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코딩의 첫 시작입니다. 그 작은 첫걸음이요. 육 개월 뒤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바꾸고요. 일 년 뒤에 여러분의 인생 궤도를 완전히 틀어놓을 수 있습니다. 유행은 지나가지만 기술은 남습니다. 남들 다 하는 부업 뒷공무니 쫓아다니지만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무기를 만드세요. 그게 진짜 경제적 자유로 가는 유일한 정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 당장 바이브 코딩으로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그 미약한 시작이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맞는 길로, 그리고 더 정확하게 더 빠르게 기술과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 투더제이 클래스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봐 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개발을 이십 년간 해왔는데요. 개발로 사업을 하면서 수익을 만드는 노하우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강의입니다. 지금 시기에 바이브 코딩을 통해서 정말 쉽게 코딩을 접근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의 경험을 녹여 코딩으로 수익을 만드는 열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로 가는 유일한 정도를 더 빠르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은요, 코딩을 통해서 다른 부업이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 첫 번째로 코딩을 통해서 쇼츠 부업이 얼마나 쉬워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